안녕하세요. 우즈벡 가이드 박정민입니다.
좀 웃으면서 하세요.
또 영상을 또 하나 찍습니다. 좀 소주 먹었는데 정신이 말짱해요. 정신이 말짱한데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 의견 충돌이 생겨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떤 의견이냐면, 자, 여기 이제 형님 하나 하시는 얘기가, 참고로 이분들은 이제 우즈벡 여성과 결혼했고 이혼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으면 다시 우즈벡 여성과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에요. 자, 근데 한 얘기가, 그래 따지면 한국 여자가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저는 뭔 개소리입니까? 어? 우즈벡 여자가 훨씬 나아요. 자, 그러면 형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떤 면이 낫단 말입니까? 한국 여자가?
일단 대화가 되고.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빼고.
아니, 일단 한국말로 대화는 되는데, 일단 참고로 그 기준이 그냥 일단 우리 가정주부는 우리 일단 가정주부는 뺍시다. 그지? 오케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일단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가로케 여성들, 우리 한국에 우리 업소에 있는 여성분들 그 기준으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 시청자분들 진짜 특이하게 생각하신 분들. <laughs>
아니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기 우리 한국 가라오케하고 우즈벡에서 가라오케 훨씬 재밌는데.
아니 저도 경험을 뭐 많이는 안 해봤지만 우리 주인장 같이 안 해봤지만은 저도 경험자로서는 가면은 진짜 뿅 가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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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가는데 실제적으로 놀기는 한국이 좋아요.
그럼
제가 경험한 상으로는.
뭐 어떤 면에서 노는 게 좋단 말입니까? 일단 대화가 편하다.
일단 대화도 편하고 소통하기도 좋고, 그리고 일단 저 외모가 일단 동양인이니까 뭐 그런 부분도 뭐 호불호가 갈리지만은 뭐 예, 예,
인정. 인정. 자, 근데 하나 물어봅시다. 우리 형님은 예를 들어서 맨날 집에서 먹는 음식 식당에 가서 그거 먹고 싶어요?
뭐
집에서 잘 요리하기 힘들고 잘 안 먹는 이런 걸 먹고 싶어 하잖아요.
안 먹고 싶지.
그거예요. 이거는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맨날 외식만 하다가 그러잖아요.
아,
외식만 하다가 또 집밥이 먹고 싶잖아요.
아, <laughs> 아, 외식만 계속하는 사람.
그렇지.
어,
예,
국제결혼을 했으니까.
아,
예. 그 저는 경험 다 해봤으니까 뭐 물론 뭐 다 똑같지만은 사람은 다 똑같지만은 그래도 저는 만약에 놀러 가면은 뭐 호기심을 한 번은 가겠지만은 그래도 두 개를 선택해라 가면은 나는 한국 사람.
음, 음,
이거 일반화가 아니고 우리 저
음. 그건 아마 제가 볼 때는 형님은 이제 우즈벡 여성하고 살았으니까 신비한 감이 사라지죠.
예, 예, 예.
오히려 한국 여성이 더 신비할 수 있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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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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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저도 그렇다니까. 저도 그래요.
예.
저는 오히려 우즈벡 여성 바라볼 때 너무 서구적으로 생긴 여자를 난 싫어해.
어,
우즈벡 여자는 그렇잖아요. 진짜 서양인처럼 생긴 사람도 있고 한국 사람처럼 생긴 사람도 있고 아랍 사람 생긴 사람도 있고 다양하게 생겼는데 너무 러시아 쪽이라든가 이렇게 서구적으로 생긴 여자는 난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일단.
저는 반대예요. 제가 우즈벡 가서 가로케를 갔을 때 그때 한 남자 4명 갔었는데 여자가 20명 들어왔어요. 20명 들어왔는데 다 인종이 틀려요.
음,
러시아계, 타타르계, 우즈벡계 뭐 하여튼 인종이 한 대여섯 종류였는데 선택한 사람이 다 틀리더라고. 그 저는 사실 뭐 러시아 쪽을 좋아했기 때문에 러시아 여성분을 선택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이 성격이 확실히 틀리더라고.
음, 음.
호불호가 갈리더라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성 타입 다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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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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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
다 달라.
그거 다 다르대.
예, 예, 예.
그 희한하다니까. 한국 여자 바라보는 거는 똑같아.
그렇지. 예, 예, 똑같이.
근데 나가보면 외국인 여성 선택하는 거 보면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
예, 예. 아니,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탁 술집에 가잖아요.
다 똑같지.
가라면은, 저 여자 이쁘다 하면 다 저 여자가 선택을 해. 근데 외국에 가면은 그게 아니라.
그렇지. 그 희한하더라고. 근데 저는 이제 우리 와이프가 외모가 이게 이제 그 러시아 여성처럼 생겼잖아. 따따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 타타르예요?
<laughs> 아쉽다.
아, 나 오늘 처음 들었어.
우리 장모님이 따따르고 우리 와이프가 그대로 엄마를 닮은 거지, 외모가.
음.
그러니까
많이 닮았더래.
평균의 보통의 우즈벡 사람하고 외모가 좀 다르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뭐 우리 마누라를 싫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긴 얼굴에 대한 신비감이 좀 떨어진다. <laughs> 솔직히 말로.
아니, 제 전처 와이프 장모님이 어머니가 그냥 타타르예요, 타타르.
음, 음,
그러니까 장인어른, 전처의 장인어른은 진짜 우즈벡 스타일.
음,
그 와이프는 반반이야. 근데 저는 솔직히 우즈벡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데 또 뭐 한국 사람 더 좋아하고 뭐.
당연하죠.
아니 근데 한국 스타일 좋아하는 거는 제가 볼 때 형님 그냥 말이 통하니까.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 자, 화류계에서
스타일이.
그러니까 외모는 한국 스타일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러시아 스타일 좋아요.
러시아 좋아하죠.
됐고.
네.
자, 그것도 구분 지어야지. 그 다음 이제 갔을 때, 화류계에 놀 때 대화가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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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한국 여자하고 노는 게 더 재밌다. 이 얘기잖아.
그렇죠.
저 같은 경우 우즈벡을 좀 하니까 우즈벡 여자하고 노는 게 재밌지. <laughs>
한국도 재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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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밌겠지.
한국이 더 재밌어요.
근데 이 주제가 뭐였지, 근데?
그게,
한국 여자가 낫냐, 우즈벡 여자가 낫냐, 근데, 아, 하루기 쪽으로 이제 또, 이제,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하루개 쪽으로 누가 낫느냐?
그럼 결혼 상대잖아.
결혼 상대자는 자, 반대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우즈벡 여자가 낫다는 거죠.
<laughs>
맞죠?
뭐 그렇다 칩시다.
그러다 진짜 그 말이잖아. 그러니까 하루기 쪽으로 한국이 낫고, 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해야지.
아, 뭐, 걱정을 하는데 확실하게, 여기는 다 남자들이 보기 때문에 우즈벡을 또 좋아하는 남자들이 상관없어요.
그거 왜 저한테 공격하세요? <laughs>
아, 이 형님, 100% 그냥 우즈벡 여성하고 결혼하고 싶어. 지금도 그런데 뭐. 형님도 마찬가지. 한국 스타일을 좋아합니까? 마누라까 뭐 우즈벡 여성을 좋아합니까?
나는 뭐, 나이 안 들었다면은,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고 싶어.
네. 아,
지금은
왜요?
지금은 이제 뭐, 그, 한국 여자하고 할 수 없으니까.
아, 왜요?
없으니까, 이제, 어, 어, 일단 뭐, 언어 소통이 되고, 또 문화도 같고,
아니, 말고, 그래. 막 지금 결혼할 나이다. 음, 음, 음,
그또 뭐, 같이 살면서, 그, 농를 할 수 있는 자, 가능성도 높고, 음, 뭐, 그렇지.
음. 저, 여기 형님은 지금 원래 60이니까 옛날 우리 때, 어, 그러니까, 제 또래 때만 해도 여성들이 진짜 괜찮아요, 한국 여성들이.
아직 60 아닙니다. 내년에 60입니다.
근데 그걸 생각해서 아마 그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 20대, 30대 보세요. 왜 되는지. <laughs> 아마 진짜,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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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예.
아니, 솔직히 지금 50대, 60대 한국 여성 괜찮아요. 제가 볼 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30대, 20대가 문제라니까. 우리하고는 안 맞아. 나는 도저히 적응이 안 돼. 제가 학원도 생활 해봤는데, 아, 딱공열이야, 딱공열이 진짜 성질대로 그냥, 아, 너무 안 맞아, 너무 안 맞아. 이게, 뭐, 조금 나이 든 사람 챙겨주는 이런 것도 없어요, 뭐. 없고, 힘든 거는 이거 남자라고 해서 내가 다 해야 되고, 에?
그러면 또 여성이 할 수 있는 건 또 안 해. 그럼 각자 일이니까 각각 챙겨서 하라 그러고. 그러면 학원에서 일하면 남자만 일하, 남자가 그 개고생한다니까, 그거 가마. 어우, 나 뒤늦게 가지고. 그리고 사고방식도 그렇고 완전히 달라, 완전히. 형님, 그런, 아마 20대, 30대가 어떻다는 거 제대로 알면, 아, 막 결혼할 생각 없을걸, 진짜. 아, 50대, 60대 같으면, 아, 나도 괜찮아. 저도 여성이 진짜 그렇다면, 한국 여성들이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솔직히. 자, 이거 술 먹고, 자, 막 이렇게 좀 헛소리 좀 늘고 있는데, 네,
제가 그럼 질문 한 개 할게요. 지금 우즈벡에 살고 계신데 지금 현 와이프 외에 제2의 세컨.
네, 네. 아, 술 드셨어요. <laughs>
아니 왜 나도 질문을 하는데
아, 그건 뭐, 있어도 없다고 얘기해야 되고.
아니 그 말이 아니 왜 자꾸 아니 제2의 그 우리 옛날에 우리 천문화 있잖아요.
제 2의 뭐, 예. 아.
천문화 그걸 하실 의향이 있는지.
뭐?
아, 없죠! <laughs>
아, 진짜죠?
아, 말 되는 소리 좀 하세요. 아, 나 한국 사람이에요.
진짜죠?
예?
아, 예.
아,
예. 공개석상에 이야기했습니다.
예, 예, 아이고, 뭐, 이렇게 합니까.
예, 예, 예.
자,
질문하세요, 형님.
응?
술 드시네, 술 드시네. 질문 나오면 질문을 해야지. 이상한 질문을 했는데, 진짜.
응. 들어.
예. 자, 질문 한 가지 하고 마치십니다.
예.
예.
질문할 거 없다.
질문할 게 없어요.
<laughs>
형님, 하세요, 형님.
아, 질문할 게 없답니다.
그래도.
음,
그 우즈벡 사는 생활 어떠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오케이.
됐다.
왜?
자, 저는, 딱 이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 저는 우즈벡 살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에 빨리 가고 싶어. 그게 정답입니다. 여기 한국에는 그냥 가끔씩 올 수는 있겠지만, 살고 싶은 곳은 지금 저한테는 우즈벡입니다. 자.
저도 살러 갑니다.
<laughs>
10년 후에.
자, 마치겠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